안녕하세요. 필라테스 강사 김미연입니다 오늘은 백 익스텐션이라는 동작으로 하실 거예요. 그래서 내 상체 뒤쪽과 그립 플러스 응용 동작을 해서 내 뒤쪽 팔쪽 부분도 운동을 하실 수 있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본 동작 하나랑 그리고 응용 동작 3개에서 총 4가지 동작을 2세트 반복하실 거고요. 횟수는 한 운동당 8회씩 진행하실 겁니다. 자, 그러면 매트 준비해 주시고요. 바로 운동 시작해 볼게요. 그럼, 렛츠 고! 자, 엎드려 주시고요. 코끝이 바닥에 가도록. 그 다음에 손 바닥, 안쪽 복숭아뼈 서로 딱 닫아 주시고, 손 차렷해 주실 거예요. 차렷하셨을 때 팔을 내려놓는 게 아니고, 손 바닥을 내 몸통 옆에다 붙여서, 약간 팔 뒤쪽에도 긴장, 그리고 안쪽 허벅지에도 긴장. 그래서 이 자세는, 정말 불편한 자세여야 해요 자그 상태에서 손꼽을 멀리 바깥 복숭아뼈 쪽으로 보낸다 생각하고 내 가슴을 들쳐주시는 거예요 이때 내 갈비뼈는 닿지 않고 그대로 내 가슴팍만 하고 후 하면서 내려갈 거예요 자숨 들이마시면서 올라오고 and 후 하면서 내려갈 거예요 셋 마시고 하고 후 내쉬고 내넷 마시고 하고 내쉬고 다섯 하고 여섯 하고 일곱 하고 여덟 거기에서 후 하시면서 팔만 업 다운 이때 상체 내려가지 않아요 다시 후넷후 후. 다섯 후 여섯 팔 위로 일곱 여덟 아홉 아이고, 열 개를 해버렸네요. 그런 다음에 숙여주세요. 자 눈치를 채셨으면 여덟 개만 하셨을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손을 만세해주세요. 만세해주시고 두 다리 계속 모아주실 거예요. 그 상태에서 똑같이 상체 업 올리실 거고요. 그런 다음에 팔꿈치로 내 옆구리 쪽쫙 가져와서 내 겨드랑이 밑을 조여주세요. 하고 만세 하고 땅드 마시고 후 마시고 땅세후 마시고 땅네후 마시고 땅 다섯 후 마시고 땅 여섯 후 마시고 땅 일곱 후 마시고 라스트 여덟 후 마시고 다음. 다운. 거기에서, 자, 이제는 세 번째 운동 동작이에요. 이번에 오셨다가, 팔은 그대로. 그 다음에 팔꿈치 약간만 올린 다음에 후, 조일 때, 같이 다리도 up. 둘, 후. 셋, 후. 넷, 후. 다섯, 후. 여섯, 후. 일곱, 후. 여덟, 후. 그만하고 숙여주세요. 잘하셨습니다. 가슴 옆에 손 짚고 골반 뒤로 빼셔서 레스트 포지션 거기에서 10초 계실 거예요. 손끝은 더 멀리 보내주시고요. 거기에서 10 9 8 7 6 5 4 3 2 일하고 등 말아서 오신다. 할수 있어요. l e t 자, 갈게요. 자, 거기에서 슥 마시고 해요. 하고 다시 손이 내려가지 않죠 다시 셋, 넷, 넷, 마시고. 다섯, 하고 여섯, 여덟 번할 거예요. 일곱, 여덟. 하고 그 상태에서 업한 다음에 팔만 후둘후셋후넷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딱 바로 만사셔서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조이고 마시고 내쉬고, 내쉬고 셋후셋넷 넷, 넷, 셋, 넷 다섯, 둘, 셋, 넷, 다섯, 셋, 넷, 여섯, 둘, 셋, 넷, 일곱, 후, 셋, 일라스트, 여덟, 후, 셋. 그만. 거기에서 그대로 팔 조이면서. 굽히는 거 약간만 올렸다가 후 조이면서 오른 다리야. 다시, 왼다리, 후, 셋, 후, 넷, 올릴 수 있는 만큼만, 다섯, 후, 일곱, 여덟, 아홉, 만세, 엔터. 와우, 잘했어요. 힙 뒤로 빼서, 레스 포지션. 5초만요, 4초. 3, 2, 1 하고 천천히 올라와서 좋습니다. 오늘의 영상도 운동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영상이 너무 짧고 다른 부도 하고 싶으시다 싶으시면 다른 영상과 함께 합쳐서 운동을 하셔도 돼요. 그래서 조금 더 운동 시간을 늘리시면 좋겠죠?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운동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 그럼 안녕!